네, 안녕하세요. 단타왕 돌파남입니다. 오늘 한화투자증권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최근에 한화투자증권이 좀 흐름이 좀 안 좋았죠? 네, 며칠간 지금 계속적으로 하락을 한 부분이고요. 오늘도 좀 하락폭을 키우면서 좀 시초가부터 지속적으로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다만 지금 하락폭 축소하면서 지금 다시 한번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 한화투자증권은 지금 최근에 비트코인 관련주로 묶이면서 최근에 움직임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나오고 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기관이랑 외인이 계속적으로 이 종목을 담고 있어요. 이 파란색 선이 외인이고 요 갈색 선이 기관인데 지금 그 트럼프 당선 이후에 지속적으로 지금 모으는 모습입니다. 이 모으는 모습이 이 비트코인이 지금 뭐 사상 최고치를 계속 갱신하면서 지금 상승을 하고 있죠. 상승을 하고 있는데 미국이 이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 준비 중이에요. 이거는 트럼프가 한 얘기고요. 트럼프 1기 때는 사실 뭐 비트코인은 사기다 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부정적인 상황이었는데 지금 트럼프 2기 때부터는 지금 전략자산으로 만들겠다, 지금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 이유를 좀 살펴보면 이 비트코인으로 지금 미국은 부채가 굉장히 심해요. 예, 부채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3경이 넘어가고 있어요. 3경 달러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부채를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 부채를 정리할 때 이 코인을 사용하겠다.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사실 지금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를 돌파한 후에 지금 11만 달러를 보고 있는데 제가 예전에 한번 이 코인 한번 괜찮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6만 달러 부근이었거든요. 6만 달러였는데 지금 그 사이에 뭐 한 달도 안 되는 사이에 지금 10만 달러를 돌파를 했고요. 11만을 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화투자증권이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다. 그런 기대치 때문에 지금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한화투자증권이 비트코인하고 왜 연동이 되느냐, 그거 한번 살펴보면은 일단 오늘 시장, 오늘 좀 많이 빠졌죠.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다 빠지고 있어요. 지금 오늘 날짜가 지금 12월 19일 지금 1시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1시 부근에 와 있는데 오늘 시장이 안 좋아요. 지금 어떻게 보면 하락 종목이 2,000 종목이 지금 넘는 상황이고 상승 종목은 500 종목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상황이라서 지금 시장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다. 그래서 오늘 한화투자증권 같은 경우도 지금 시초가 급락한 이후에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다가 지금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오늘 시장이 좀 어려운 이유는 이 연준이 FOMC 발표가 있었죠. 결과 발표가 있었는데 일단은 0.25% 포인트를 인하했어요. 인하를 했는데 지금 내년에는 이 인하 폭이 좀 조절이 될 거다. 이 이유로 미국 증시도 굉장히 많이 떨어진 상황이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도 미국 증시 영향을 받아서 오늘 좀 하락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이 부분은 아마 이 한화투자증권은 지금 상승을 다시 하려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그 이유가 일단 우리나라 업비트죠. 업비트를 운영하는 두나무의 지분을 지금 한화투자증권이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한화투자증권이 6.15%를 지금 가져가고 있고요. 우리기술투자가 8%를 가져가고 있고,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도 지금 8.10%를 가져가면서 두나무의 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최근에 비트코인 거래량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코인에 대한 거래량이 지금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국장이 어렵죠. 우리나라 국장이 어려운데 지금 거래대금도 계속 메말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국장에서. 근데 이 국장의 이 거래 대금들이 어디로 가느냐? 지금 코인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코인 쪽에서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지금 코인도 주가가 지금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죠. 그런 부분 때문에 이 한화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그 거래소, 우리나라 1위 거래소예요. 업비트 거래소 1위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다라는 거는 이 거래소의 매출이 영업이익이 큰 폭으로 뛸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 한화투자증권이 가지고 있는 그 거래소의 지분 가치는 또 상승할 거다. 지분 가치는 더 올라갈 거다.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도 10만 달러 그리고 11만 달러를 보고 있는 이 상황에서도 지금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아직 트럼프가 취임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부분이고요. 뭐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 50만 달러 간다. 전략자산으로 비축 어떻게 되나. 이게 제목입니다. 지금 앞서 말씀드렸듯이 미국이 지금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가지고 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채를 갚으려고 하는 이유인데, 사실 지금 10만 달러에서 부채를 갚느냐 아니면 이거를 상승을 시켜서 50만 달러를 만들어 놓고 부채를 갚느냐, 그거는 다르죠. 당연히 미국에서 전략자산으로 50만 달러까지 만든다라고 하면은 부채를 갚는데 더 수월하겠죠. 근데 이게 지금 예상하기로는 뭐 150만 달러를 예상하는 업체도 있어요. 투자 운용사도. 그 업체가 어디냐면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돈나무 언니라고 그 캐시우드가 이끄는 아크 인베스트먼트에서 이 비트코인이 지금 10만 달러 시대이긴 한데 이게 앞으로 향후 6년 후에는 150만 달러까지 올라갈 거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어요. 지금 10만 달러 초반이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뭐 15배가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죠. 이 정도 올라갔을 때는 미국에서도 부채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상환할 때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사실 다른 것도 있죠. 뭐 금이라든가 뭐 다른 대체 수단도 있는데 사실 이런 금 같은 경우는 지금 중국이랑 그리고 러시아 그 다음에 서방 국가들이 이미 너무 많이 사 모았어요. 엄청나게 엄청나게 사 모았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이 금을 가지고서 주도권을 가져가기가 어려울 것으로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을 더 올리겠다라고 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비트코인은 지속적으로 봐야 됩니다. 예. 왜냐하면 트럼프가 하겠다라고 하면 미국의 대통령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깡패죠. 그렇기 때문에 올릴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나 지금 전략 자산에 대한 법안도 지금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전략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만들겠다라는 지금 법도 만들고 있어요. 법도 제정을 하고 있고 이게 통과가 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지금 취임이 1월 달인데 1월에 아마 취임이 되면 요 법안부터 아마 통과가 될 거예요. 그러면 그 통과가 되는 순간 코인은 또 급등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지금 코인을 봐야 되는 상황이고, 우리나라 또한 거래소에서 코인의 거래량이 굉장히 많아지다 보니까 그 거래소에 대한 가치가 그리고 영업이익이 뛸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그 지분 가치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한화투자증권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방송 보신 분들 제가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 한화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조만간 나올 대형 이슈가 있어요. 그 대형 이슈가 있는데 그런 대형 이슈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상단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 번호 010-4681-2035 이쪽으로 돌파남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거나 한화투자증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미공개 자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번호로 남겨주시면 이후에 혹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 뭐 미공개 자료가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상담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